아! 씨발! 개새끼야! 아, 묻었어, 뭐야! 야, 아니지! <laughs> 씨발. 잠깐만, 못 봤거든? 제가 지금 캐시가 340만원 있습니다. 예. 오늘 마이건 뽑기를 할 건데, 일단은 공짜로 주는 20개 이걸 제외하고 이제 300만원치를 일단 살 겁니다. 왜 이렇게 많이 사냐? 지금 캐시를 질러서 SP를 최대한 많이 모을 수 있는 게 마이건마트가 합리적인 것 같아서 300만원을 뽑으면 마이건을 몇 개를 뽑을 수가 있는가. 충전을 하고 딱 300만원 조금 넘게 충전했거든요. 어떤 걸 뽑아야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가격 나와 있는 거 한번 볼까? 더블부터가 풀렸네. 더블, 럼블, 로얄 3개 풀렸네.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뽑아야 될 게 DRT, 파마스, 피메, 그 다음 시그. 그쵸? 단샷이 바로 나왔는데요?
울산 가보자잇.
잠깐만, 이거 뽑으라는 계신가? 단샷 얼마야? 40,500원? 내가 리스트 하기 전에 나온 거니까 이거 한번 예 뽑아보죠. 제발 간다. 제발 나와라. 천장 오바지 처음부터. 에에. 아우! 오! 떴어요. 30 몇 번 남았을 때 떴어. 30 몇 번일 때 하나. 일단 하나 돌릴게요, 리스트. DRT 나왔다. DRT 노소음기인데 DRT 노소음기랑 소음기랑 좀 차이가 심할까? 어제 나 8 용도거든? 가격 비쌀 것 같다. 취향 차이라서. 물량이 소음기가 더 많아서 노소음기가 약간 그 물량 때문에 얼추 가격이 맞춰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일단 이거 한번 뽑고 갈게요, 이거는. 예. 제발. 적응 개수 나와줘. 제발. 아! 와와와와와와와 하나 나왔어요.
DRT 로얄 노소음기 한 노소음기.
그러게 더 뽑을 걸 왜 넘겼지? 그래, 여러가지 뽑아서 여러가지 뽑자. 아, 천장 느낌 나는데?
첫 번째 천장이라고? 아, 넘기고.
파마스 로얄 착검은 갈만한가? 확정으로. 오케이. 형님 뽑으라고 하니까 민심대로 갈게.
메모리 근데 하나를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것보다 약간 여러 가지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. MP7 39,000원. 이건 뽑아볼까? 오! 오! 10번도 안 돼서 뽑힌 것 같은데. MP7 로얄. 아, 이거는 뽑을 만한데. 두 자리가 있어갖고 형들. 이건 첫 번째 자리에 나와도
아, 근데 내가 말한 거다. 일단 뽑아볼게. 그래, 약간 얼마 안 뽑히는데.
이게 겹쳐있으면 잘 안 주더라고. 아, 이게 이거 봐봐. 내가 말했지. 이게 겹쳐서 했으면 한 가지 영구제 두 번째 자리에 있는 것보다 안 주더라고 잘. 아, 이게 천장가네. 이러면은 돌려서 DRT가 한 번을 안 나오네. 파마스 그냥 이거 할까? 피메 로얄 1번 나왔다고? 아, 그래요? 패스. 어! 또 렉 걸려 또! 어, 풀렸다. 아, 근데 렉. 아, 영자 이거 아닌데 진짜. 서버 관리 제대로 안 해요. 아, 뭐야 이거 진짜. 아, 하나? 하나? 10몇 번 남았을 때 하나 나왔어. DRT 나왔어. DRT. 영장 욕하니까 좋은 것 같은데 근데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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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DRT였어. 비싼 거 나왔어요. 하나, 뭐야, 단신 나왔나? 셋, 일단 세 개. 와, 3회 남았을 때 나오네 이 개새끼가. 매그나. 아, 뭐야 이 개새끼야. 씨발. 그러니까 시간 끝나니까 오래 뜨네. 레전드다 이것도. 아, 에따 더블. DRT 이거 뽑으라고 그거 뭐야 넘겼나 보네. 야, 방송 천재 뭐야 씨발.
뭐 하나! 하나 DR 뛰었어요. 봤어요? 하나 DR 뛰었어. 봤어. 왜 그래요? 아, 렉 걸려서 죽겠네 참. 아, 천장 느낌 나는데? 또야! 천장! 야, 씨발, 이연도 천장은 아니잖아! 그래. 이연도 천장, 씨발. 이 씨발. 많으면서도 뽑을 수밖에 없는 나오면은. 또 너냐? 또 너야? 아, 근데 그거 좀 어떻게 해봐. 나 지금 마음 그냥 비우고 뽑는 중이야. 아! 씨발! 개새끼야! 원래 첫 번째 거 나오면 두 번째 거 주거든? 빨리 줘, 씨발! 맞짱 뜨기 전에. 아! 묻었어, 뭐야! 야, 아니지! <laughs> 예, 씨발. 잠깐만, 못 봤거든? 하, 나 진짜 기분이 너무 나쁘네, 진짜. 어? 렉 걸리는 것도 둘째 치고 저게 두 개가 떠요. 하나! 하나! 정확하게 두 개! 두 개! 두 개! 이러려고 투에프 준 건가? 더 주나? 와, 근데 천장 얼마 안 남기고 흑룡 주면 진짜 7번. 뭐 나왔어! 흑룡이야?
내 마음이 너무 아파.
와, 근데 천장 얼마 안 남기고 흑룡 진짜.
나 마음이 너무 아파. 나 씨발, 나 천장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이거를 응용을 줘?
총 뽑은 게 그러면은 2개, 7개, 11개, 16개, 19개, 20, 21개, 21개 뽑아, 21개 플러스에다가 아까 뽑은 그 M4 C 영구제, M4 영구제 이니셜, M4 이니셜 곱하기 2에다가 흑룡 마이건 361. 이것도 영구제 치면은 21개, 23개, 24개 뽑았습니다. 24개 뽑았는데 현실적으로는 21개가 맞죠. 예. 일단은 제가 최소값으로 계산했을 때 106만 8,900 SP 정도. 현금으로 뭐 환산하면 뭐 SP 비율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곱하기 1대2라고 쳤을 때 한 200만원. 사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. SP를 사는 게 낫나요? 아니면 마이건을 뽑는 게 낫나요? 많이 물어보시는데 SP를 무조건 사는 게 이득이다. 결론적으로 21개 뽑았네요. 예, 300만원에. 끝. 끝.